예, 안녕하세요. 기획행정위원회 김준식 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고려시대의 고려인들이 타임머신을 타고 우리나라에 쭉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분들이 아니고, 잠깐만. <laughs> 볼까요? <laughs> 안 봐도 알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격동기 시대가 있었습니다. 일제 강점기 시대였었죠. 러시아 일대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사시던 분, 고려인이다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지원 방안과 통합되는 사회를 위해서 이 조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고려인에 대한 주민 통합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그분들이 가장 어려운 것이 한국어 교육이는 대화가 안 되니까, 그래서 한국어 교육, 문화교육 이런 것을 조례에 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려인에 관련된 우리나라 여러 개의 단체가 있습니다. 그분들과 학술교류도 하고 또 토론도 하고 고려인에 대한 어떤 발전 방향을 어떻게 모색할까, 그런 연구활동 모임입니다. 안 보이는 데서 묵묵히 일하시는 소방관님들을 위해서 직접 체험 활동을 했습니다. 저는 가벼운 줄 알았어요. 완전 장비 차고 물호스 뿌렸을 때 훈련하는 모습, 그거 장난이 아니고 그 장비를 입고 그 험한 불 끄러 가는 모습, 이렇게 열심히 일하니까 우리 시민이 안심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소방관 여러분 항상 사랑하고 존경하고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 사는 도시 포용국가 정책을 위해서 저는 큰 것보다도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그런 의원이 되겠습니다. 우리 민족이고 그리고 자부심을 갖고 우리 대한민국에 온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 어려운 일, 힘든 일 우리 시의회에서 함께 하겠습니다. 인천 시민 여러분, 세 가지 사랑하겠습니다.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이만침 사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